안녕하세요. KAFLA TV 시청자 여러분. 저는 LA 한인회 제플리 사무국장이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제임슨 회장님을 대신해서 이 자리에 섰는데요. 지금 한국에서 지금 내년 3월이면 아시는 것처럼 제20대 대통령 선거가 실시됩니다. 그리고 여기 재외국민들 역시 그 대통령 선거에 참여할 수가 있고, 그걸 자체를 재외국민 선거라고 부릅니다. 많은 분들께서 재외국민 선거에 참여해 보신 분도 계시고 이번에 처음 들어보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 이 재외국민 선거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고자 오늘 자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재외국민 선거를 누가 할 수 있느냐? 쉽게 얘기해서 미국 시민권자가 아니신 한국 여권을 가지고 계신 한인이라면 모두 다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크게 국외 부재자와 재외선거인 두 가지로 분류할 수 있는데요. 국외 부재자는 쉽게 얘기해서 뭐 F1이라든가 H1B 등의 이렇게 비자, 뭐 주재원, 유학생 등 서류 미비자들 모든 분들이 해당되는 거고요. 재외선거인은 영주권자, 쉽게 말해서 미국에서 영주권을 가지신 한국 국적의 한인을 재외선거인이라고 분류하고 있습니다. 이 두 종목에 해당되는 모든 한인들은 재외국민이고 실제로 한국 국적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재외국민 선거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 2022년 LA 시각으로는 2월 달에 2월 28일경까지 저희가 이제 재외국민 선거를 실시를 하게 되는데요. 이에 앞서서 지금 양 정당, 그러니까 한국에서 뭐 민주당, 뭐 국민의힘 등 이렇게 각 정당에서 최종 대통령 후보를 선출하기 위한 각 정당별 경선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경선 역시 이 재외국민들도 참여할 수가 있고, 현재 집권 여당인 민주당의 지금 그 재외국민 등록 절차를 시작하고 있어서 경선 절차에 대해서 다음 영상을 통해 설명을 드리게 될 거고요. 저희가 재외국민 선거를 참여를 이렇게 독려하고자 이런 캠페인을 하는 이유는 아시는 것처럼 재외국민 선거가 도입된 지 2012년부터 처음 실시가 됐으니까 거의 10년이 다 돼가는데요. 재외국민 선거들이 참여하기가 너무 힘들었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관할 공관이 그 관할하고 있는 지역 4개 주, 그러니까 LA 총영사관 같은 경우에는 서던 캘리포니아 남가주, 그리고 아리조나, 뉴멕시코, 라스베가스 4개의 주를 관할을 하게 되는데, 한동안은 LA 총영사관에서만 투표를 할 수가 있었고, 또 추가 투표소가 도입이 돼서 오렌지 카운티와 샌디에고에서 두 곳이 추가되어 총 3곳에서 재외선거를 실시하게 되는데, 아시는 것처럼 이 지역이 얼마나 넓고 얼마나 먼 거리인지 너무 잘 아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일부러 시간 내서 참여하시기가 너무 어려웠기 때문에 재외선거에 참여하시는 분들이 불과 10,000에서 한 15,000 정도. 그렇기 때문에 한국에서는 재외선거를 사람들이 너무 적게 하기 때문에 굳이 이걸 뭐 해야 되느냐 이런 일부 얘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인회에서는 이럴수록 저희 재외선거에도 참여를 해서 저희가 재외국민들의 각종 권익과 이런 편의시설들에 대해서 행정제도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개선을 해 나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재외선거에 대해서 저희 한인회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을 드릴 테니까 어렵더라도 이번 영상 보시면서 좀 이해해 주시고, 만약에 이 영상 보시면서 충분히 따라 하실 수 있는데 이게 어려우시면 한국 여권만 가지고 한인회로 오시면 저희가 한인회에서 도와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재외국민 선거 유권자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저희가 이번에 할 거는요, 지금 어제 말씀드린 대로 국외 부재자와 재외선거인으로 분류가 된다고 했는데요. 영주권자분들은 재외선거인으로 한국의 중앙선관위 웹사이트에 가셔서 재외국민 선거 등록을 먼저 하셔야 되는데요. 먼저 하는 절차를 알려드리면, 한국의 중앙선관위 재외선거 등록하는 웹사이트 주소가 ova.nec.go.kr입니다. 물론 이제 구글에서 중앙선관위 재외선거 등록이라고 해서 나옵니다. 들어가시게 되면 지금 이렇게 화면이 보이실 텐데요. 만약 혹시 영어로 보이시는 분이 계시면 여기 화면에 한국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누르시면 될 거고, 지금 보시면 다 영어로 하실 수도 있고 이렇게 한국어로 하실 수도 있습니다. 먼저 한국어로 해놓고 제가 선거 등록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가시면 바로가기 보이실 텐데요. 바로가기 누르시고, 영주권자이신 분들은 주민등록이 원래 없으시기 때문에 일단 여기 지금 주민등록이 없으신 걸로, 저는 주민등록이 없는 걸로 제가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 가셔서, 다음 가시면 지금 이 분이 지금 이 본인 확인을 위해서 이메일 검증을 하게 되는데, 이걸 누르시면 본인의 이메일 주소를 물어봅니다. 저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이메일 주소를 텐데요. 그리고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숫자 요거를 집어넣어 주시면 됩니다. 005901 이렇게 하시고 하단부에 가서 검증하기를 누르시면은 여기 지금 여기 입력하신 이메일 주소로 지금 그 확인을 위한 그 인증 메일이 갔기 때문에 거기 가서 조금 전에 넣으신 이메일 주소로 이제 분명히 그 이메일을 그 자동 인증 번호가 나가게 되고요. 이제 좀 전에 입력했던 이메일 주소로 가시면 보시는 것처럼 전자 우편 주소 인증하기가 됩니다. 그럼 여기서 이걸 누르시면은 중앙선관위 웹사이트로 가서 이 지금 그 국외부재자를 신고 재외선거인 등록을 할 수 있는 이 이제 신청 절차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좀 이제 입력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개인 이름을 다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한글로 이름을 넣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영어 이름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권 번호를 여권에서 입력해 주시고요. 여권은 앞에가 M자로 시작하니까 그 번호를 기억하셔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중복 확인을 눌러주시고요. 중복 확인을 눌러주시면 등록이 이미 등록된 건지 아닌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본인 그 재외 선거인에서 그 주민등록이 없었던 분을 선택하셔서 여기는 생년월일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넣어주시고 거기에 성별 입력해 주시고, 이제 그리고 제 영주권자 재외 선거인 같은 경우에는 적어도 한 분 아버지 또는 어머니의 인포메이션을 이름 성함을 넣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가족관계 등록 정보에서 주민등록이 처음 없었다고 했기 때문에 그 마지막 주민등록 등록 기준지, 그러니까 마지막 한국 떠나실 때 주소지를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여기에 예를 들어 이제 본인이 이제 살던 곳이 서울시 뭐 강남이다. 그럼 이제 강남구를 선택하시면은 강남구로 시작하는 뭐 주소들이 이렇게 계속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그래서 본인 맞는 주소를 하나 선택하시고요. 그리고 나머지 뭐 몇 동 몇 호 뭐 이런 디테일한 주소가 기억이 안 나시면 여기는 이제 빼셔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연락 가능한 그 핸드폰 번호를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이메일 주소는 이미 처음에 등록하신 이메일 주소가 보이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 접수 공간에서 대륙은 미국이시니까 미주를 누르시고 거류국은 미국, 그리고 공간은 여기 보시면 LA 총영사관, 로스앤젤레스 총영사관이 보이실 때 이걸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국외 거소에 해당되는 것들은 이 복잡하게 하실 필요 없으시고 여기 접수 공간을 거소로 신고 버튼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투표 예정 공간도 여기 접수 공간과 동일이라고 누르시면 되고, 복수국적 추가 입력 사항이 있는데 복수국적 추가 국적자는 복수국적을 가지신 분만 넣으면 되기 때문에 뭐 굳이 없으신 분은 넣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옵션이니까 건너뛰시고 그 다음에 동의합니다를 누르시고 재외신고인 등록 신청을 완료하시면 재외 등록 신청 절차가 완료가 됩니다.